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 이어 루시퍼와 예수님 샛별의 차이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번역본들처럼 루시퍼가 샛별로 번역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루시퍼와 예수님 샛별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루시퍼는 빛 그 자체가 아니며 해가 뜨면 사라집니다. 예수님 샛별은 그 자체가 빛인 광명한 샛별이요 동시에 의로운 태양입니다. 구약 말라기 사 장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이스라엘에게 태양으로 나타나실 것을 예언합니다. 용광로의 불과 같은 심판이 있을 것이고 예수님은 의로운 태양으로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치료하는 광선이 되실 것입니다. 구약에서 태양으로 비유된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자신을 샛별로 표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공중강림하셔서 신부인 교회를 자신이 준비하신 처소로 인도하실 때 신랑으로서의 인자함과 부드러움을 강조하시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별로 표현한 구절은 성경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발람은 유프라테스 강변 브돌에 살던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유명한 예언자였습니다. 그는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온다고 예언합니다. 구약성경 메시아 예언은 이스라엘의 여러 어두운 시대에 밝은 별로 나타났습니다. 이 예언은 모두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베들레헴의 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대의 왕을 찾던 동쪽의 지혜자들은 이 별에 의해 왕에게 인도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태초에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이셨으며 빛이었습니다. 사탄은 참 메시아를 모방하여 자기를 빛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는 자신을 그리스도로 나타낼 것입니다. 뉴에이지 사상에서는 루시퍼, 사탄, 새벽별, 그리스도를 동일한 존재로 가르칩니다. 사탄은 이방 종교의식과 인본주의 철학을 교묘하게 교회로 들여와 종교일치와 적그리스도 숭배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깨어서 이러한 속임수들을 잘 분별해야 하겠습니다. 빛나는 별로 사람들을 기만하던 사탄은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이 있는 곳, 하지만 빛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바깥 어두운 게헨나 암흑별에서 영원을 보낼 것입니다. 성도들은 예수님의 세대이기 때문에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입니다. 주님께서 공중강림하실 때 우리 몸이 해의 영광, 달의 영광, 그리고 별의 영광으로 영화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